안녕하세요. 돌봄복지분과 마을의제를 소개합니다. 저희 돌봄복지분과 의제는 세대통합 체육시설을 조성하는 것입니다.
우리 여기서 우리도 같이 할까요?
어, 우리도 여기서 하자. 장소가 없잖아요.
아, 우리가 먼저 왔잖아요.
아, 그래요?
우리 조금만 하고 갈 때 좀 기다렸다가 하시면 안 될까요?
저희가요? 저기, 잠시만요.
네.
오 분 지났는데.
그래요? 벌써 그렇게 됐어요?
네, 이제 저희가 교대해 주셔야 되는데.
아, 더 하고 싶은데.
네.
네, 우리 세대통합 체육시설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자유롭게 운동하고 싶습니다.
편하게 운동하고 싶습니다. 동네 어르신도 운동할 수 있는 게이트볼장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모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해요.
신창동 주민들의 삶을 향상시키는 좋은 시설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꼭 만들어주세요.
만들으세요.
꼭 만들어주세요.